여러분 안녕하세요. 거북이씨입니다. 오늘은 우리 거북이씨를 이제 좀 보여드리고 우리 생물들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하려고 하는데, 제 영상이나 다른 영상들을 보면서 물생활을 이제 막 시작하시려는 분들도 계실 거고, 나는 뭘 키워야 되지 하고 고민을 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겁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제가 물론 어류도 키우고 여기 뭐 구피들도 있고 뭐 코리도라스도 있고 뭐 여기 안에 새우들도 있을 거고 뭐 식물들도 있을 거고 이것저것 막 넣어놨어요. 장식도 막 해놓고 뭐 거북이도 이렇게 키우고 있고요. 우리 거북이도 이렇게 잘 크고 있고, 그 다음에 밑에는 그냥 제일 힘이 약한 우리 새우 친구들도 이렇게 있어요. 새우 친구들도 이렇게 있고, 제가 뭐 좋아하진 않은데 뭐 요런 벼룩들도 있어요. 물벼룩도 있고. 이렇게 키워보면서 정말 많은 것들을 느끼잖아요. 물론 키우시는 분들도 많이 느끼실 텐데 시작하는 거는 굉장히 쉽다고 항상 말씀드려요. 근데 유지하는 게 굉장히 쉽지 않아요. 이게 왜 그러냐면 이거를 꼭 참고하셔야 돼요. 여러분들 중에서 시작하려는 분들, 아니면은 나는 키우고 있는데 더 늘리고 싶다, 뭐 우리 거북이를 한 마리를 키우고 있는데 더 늘리고 싶다 하고 분명히 욕심이 난단 말이에요. 진짜 나요. 저도 그랬어요. 그런데 정말 중요한 건요, 이 친구가 컸을 때를 상상을 하셔야 돼요. 물론 상상하기가 쉽진 않아요. 그런데 하셔야 돼요. 왜냐면 이 친구들 같은 경우는 뭐 크게 변화되는 게 없어요. 그냥 이 상태로 그냥 꾸준히 알아서 성장을 해요. 알아서 물만 잘 맞춰준다면. 새우들 같은 경우는 그래요. 그냥 알아서 성장을 합니다. 얘네가 알아서 알을 까고 알아서 알을 치고, 그 다음에 수초들은 알아서 잘 자랍니다. 바닥재만 잘 세팅을 해준다면. 이렇게 보시면은 알아서 잘 성장을 해요, 얘네가. 그런데 여기 보이실 거예요. 어류들이나 아니면은 우리 거북이들, 수생거북이든 반수생거북이든 똑같아요. 손이 가요, 분명히 말씀드리면. 근데 쉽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물론 전문적으로 키우시는 분들이야 시간을 얘네한테 많이 쏟으니까 당연히 그만큼의 관리가 되니까 그게 유지가 되는 거지, 얘네는 계속해서 매일매일은 아니지만 그래도 최소한 일주일에 한 번 환수를 해줘야 되고, 그 다음에 어떤 날이건 간에 미룰 수는 없어요. 사실 얘네가 물론 뭐 한 주를 미룬다고 해서 두 주를 미룬다고 해서 생명에 지장이 있거나 그러진 않아요. 그런데 그게 계속해서 습관이 될 확률이 높단 말이에요. 사람이라는 게 처음에야 모든 게 다 기쁘고 모든 게 다 잘해줄 거라고 생각한단 말이에요.
처음은 그래요. 데리고 왔을 땐 그래요. 아직도 나는 귀엽다. 아직도 저도 귀엽죠, 당연히. 귀여운 건 동일해요, 다. 키우는 데 있어서. 그렇지만 그 유지하는 게 쉽지 않다. 왜? 내 시간을 쏟아야 되기 때문에. 물고기들도 그렇고 다 똑같아요. 얘네를 유지하는 게 되게 중요한 거지, 그 유지하면서도 무언가 계속해서 관리를 해줘야 돼요. 그리고 이러고 끝이 아니잖아요. 얘네가 한두 마리씩 커지기 시작하고 병이 안 걸리고 알을 낳고 새끼를 낳고, 이 친구들이 이제 커서 치어들이 커서 유어가 되고 성어가 되고 그 다음에 또 새끼를 낳고, 이게 무한반복인데 계속해서 성장을 할 때까지 여러분들이 꾸준하게 관리를 해줄 수 있는지 그게 중요한 거예요. 저는 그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지, 뭐 얼마짜리를 데리고 오건 뭐 1,000만 원짜리 거북이를 데리고 오던 그냥 민물 거북이를 데리고 오던 뭐 300만 원짜리를 데리고 오던 그건 중요한 게 아닌 것 같아요. 거북이 한 마리를 키우던 네 마리를 키우던 여러분들 마음이죠. 그걸 누가 뭐라 합니까? 얘네가 그 한 마리 한 마리의 그 값어치가 매겨져 있는데 데리고 와서 잘 못 키우면은 1,000만 원짜리면은 뭐 엄청 쌩쌩한가요, 얘네들이? 그거 아니죠. 돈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값어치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친구들이 유지를 잘 할 수 있게끔 여러분들이 시간을 투자하고 여러분들이 잘 챙겨주고 여러분들이 관리를 잘 할 수 있는지가 중요한 거예요. 그걸 누구든 얼마짜리 데리고 오는 건 중요한 게 아니고, 얘네 데리고 왔는데 아파버리면은 별 수 없어요. 폐사되는 거예요. 용군 가요. 그러면은 마음도 아픈데 내가 투자한 그 비용 대비가 효과가 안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키우려고 하는 거는 물론 관상용일 수도 있어요. 저처럼 관상용. 근데 어떤 분들은 나눔을 하기 위해서일 수도 있고 어떤 분들은 판매를 할 수도 있는 거예요. 저는 여러분들에게 그냥 몇 마리를 늘리는 거는 뭐 크게 중요한 건 아닌 것 같고, 한 마리를 데리고 오시더라도 정말 잘 키우고 관리가 잘 되게끔 유지를 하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 한 마리가 지난주에 물을 갈아줬는데 우리 거북이씨가 이렇게 똥밭이 돼버립니다. 새끼 거북이 때는 모르죠. 물론 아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제가 지난번 4마리를 데리고 왔을 때 그때도 하루 이틀 지나면은 여과기가 똥물이 돼요. 근데 처음에는 수족관에서 구경을 할 때는 굉장히 깨끗한 물에 환수가 되어 있고 관리가 되기 때문에, 사실 그게 전문적으로 키우시는 분들이 관리를 하기 때문에 그렇게 유지를 하는 것 뿐이지, 데리고 오면은 이게 현실입니다. 이런 게. 이렇게 데리고 와서 후회를 해요. 아, 물 갈아줘야 되네. 아, 이거 해줘야 되네. 아, 저거 해줘야 되네. 아파버리네. 어떻게 해야 되지? 관리가 안 돼요. 그리고 용군 갑니다. 결국에는. 뭐 안 좋은 예지만. 근데 그래서 이제 저는 한 마리 데리고 오신 분들한테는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지금 있는 것만으로도 충분할 수도 있어요. 물론 잘 생각해 보시는 게 제일 좋고, 더 추가 분양을 받고 싶다 하면은 정말로 그게 공간이 되는지, 이런 공간이 협소하지 않은지, 추가로 했을 때 내 비용적인 거나 시간은 투자할 수 있는지, 지금처럼 똑같은 패턴일지언정 언젠가 어떻게 변할지 모르는 게 세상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키우는 거 말고 더 만약에 욕심을 내셨을 때 과연 그게 좋은 방향인 건지 한 번 더 깊게 고민을 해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하는 저의 개인적인 생각이고, 물론 데리고 오는 거는 사실 편한 대로 분양을 받으면 돼요. 하지만 그게 그로 인해서 더 많은 시간들을 얘네한테 이제 쏟아야 되기 때문에 사실 좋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런 부분들은 좀 참고가 되셨으면 좋겠어요. 잘 키울 수도 있어요. 하지만 못 키우면은 이렇게 아픈 친구들이 발생이 될 확률이 높습니다. 지금 이 친구도 이제 아프려고 결결되기 시작하죠. 희마리가 없죠. 그리고 저 친구, 이 친구들도 상황을 잘 봐야 돼요. 뻣뻣하게 헤엄을 잘 못 치잖아요. 이게 물 관리가 안 돼서 그럴 수도 있고 수질 문제일 수도 있고 어떤 질병이 돌아서 그럴 수도 있는 거예요. 이 현장 상황이 어항 속에 어떤 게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일주일에 한 번씩 물을 갈아준다고 해도 아픈 친구들이 나올 수도 있는 거예요. 그거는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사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있는 친구들이라도 잘 관리를 잘 하는 게 저는 제일 좋은 것 같고, 제 개인적으로는 그래요. 더 크게 어항을 개수를 막 늘려가지고 여기도 하나 두고 여기도 하나 두고 여기도 하나 두고 막 9개, 10개, 11개 막 이렇게 두면은 감당 진짜 안 될 거예요. 그런 거를 잘 체크하셔서, 물론 아시겠지만 한 번 더 체크를 하는 게 어떨까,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키우거나 데리고 온다, 그거는 마음대로 하시는데 아프게만 안 하면 돼요. 아프게만. 얘네들이 아픈 순간 다 무용지물이에요. 사실 데리고 오는 거는 의미가 없어져요. 아픈 친구들 키우려고 데리고 오는 건 아니잖아요. 아픈 친구들을 돌봐가지고 어떻게든 낫게 하는 그 과정이 있는데, 낫게 하는 그 시간들이 너무 오래 걸려요, 사실. 아프다가 하루 이틀 만에 우리 거북이 친구가 감기에 딱 하고 나와서 버리면은 당연히 좋겠지만 그렇지도 않고요. 최소한 몇 주가 갈 수도 있는 거고, 그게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앞으로의 일은 어떻게 될지 아무도 모릅니다. 피부가 안 좋아질 수도 있고, 눈병이 왔을 수도 있고, 발톱이 부절됐을 수도 있고, 피부가 찢겨나갔을 수도 있고, 밥을 안 먹었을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상황들이 되게 많아요. 그런 거를 다 제껴두고 일단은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의 방법들, 관리, 기본적인 관리부터 잘 돼야 되지 않을까. 그게 가장 기본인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여유가 된다면, 정말 여유가 된다 그러면 한 마리를 더 생각해 보시고, 여유롭게 생각이 든다면 그리고 결정하시고 더 늘려서 더 큰 친구로 어항을 더 수조를 더 넓히고 그러면서 확장을 해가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거북이를 키우던 새우를 키우던 다른 종류를 키우던 육지 거북이를 키우던 어떤 친구를 키우던 간에 사람 욕심이라는 거는 좀 안 좋게 들리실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이.
사람 욕심은 저도 그래요. 끝이 없어요, 사실. 저 3마리 키우려고 했지 이렇게 많은 친구들을 키우려고 한 거 아니잖아요, 처음부터. 예뻐 보여서 늘린 것 뿐이에요. 점점 점점 늘어나요, 식구들이. 그러면은 제가 감당해야 될 시간들이나 그런 것들이 많이 투자가 돼야 돼요. 그걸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분들은 잘 체크하셔서 데리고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저의 긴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번에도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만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뵐게요. 이제 환수해야 될 시간입니다. 여러분들도 시간 되실 때 일주일에 한 번씩이라도 꼭 환수를 해주세요. 안 그러면 진짜 얘네 똥받칩니다.